앉으시죠. 네, 대표님께서 저희 아, 소태산 기념관에 원불교에 방문해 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이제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어, 큰 깨달음을 얻으시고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하신 가르침으로 어, 교단의 활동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 그 가르침이 현대 자본주의 사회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에, 미래 인류 사회에 대한 구원의 법음이다 하는 아, 믿음을 저희는 굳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 환경 문제, 또 인권, 아, 또 아, 계층 간의 갈등의 문제, 이런 문제들을 근본을 살펴보자 하면 아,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 돈과 자본 위주의 우리의 삶의 문화에 일대 전환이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싶고, 대표님께 특별히 그런 관점에서 우리 민족의 전통적인 가르침, 가치관, 철학 이런 게 우리 사회에 다시금 재조명이 되고 또 정책에 반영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아, 코로나 사태로, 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일 년 반가량 아, 대통령님을 비롯해서 어, 정부 관계자들도 어, 앞, 앞장서 애를 쓰시지만 또 국민들도 어, 세-, 어, 생활에 큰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에, 백신 접종의 속도가 좀 빨리 더 당겨져서 해결이 되고 마스크를 벗고 일상의 생활에 에, 복귀할 수 있도록 어, 저희 교단도 앞장서 계속 어, 돕겠습니다. 정부에서도 어, 더욱 그 관심을 갖고 노력을 더 해주셔서 어, 여름철 이제 되니까 마스크 쓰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그러니까 아, 더 빨리 백신 접종률이 올라갔으면 하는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거듭 대표님 하시는 일이 다 아, 여의 성취가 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가정의 가족들도 행복하셨으면 하고 부처님 전에 기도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도철 교정원장님과 이건종 기획실장님, 이공현 문화사회부장님을 비롯한 예, 관계자 여러분, 저희를 이렇게 맞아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저희 원불교는 대표적인 민족 종교로 우리 사회의 통합과 큰 과제를 해결하는 데 높은 경륜과 역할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방역에 대한 전폭적인 협조와 상생과 나눔의 정신을 실천해주고 계십니다. 코로나 예방에 힘쓰는 대구 소방, 소방관들을 위한 밥차 운영, 어려운 이웃들에게 마스크, 쌀, 성금 전달 등 많은 미담을 전해들었습니다. 국민적인 고통 시기에 원불교가 보여준 연대와 나눔의 정신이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에, 원장님 말씀처럼 아, 이렇게 자연을 파괴하고 씨오투를 배출하고 에너지를 남용해서 인류 문명이 지속 가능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지금 도달해 있습니다. 기후변화가 아니라 기후위기 상황이 돼 있어서 저도 사실 이번 당대표 되면서 이 기후위기 대응을 가장 중요한 과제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 소태산 대조 종사님 말씀처럼 정신개벽으로 이런 인류의 문화 생활 양식의 전환이 있지 않고는 이런 고에너지 소비 구조에서 쉽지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우리 원불교의 가르침이 중요한 인류 문명의 중요한 시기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앞으로도 우리 오천만 우리 국민들, 나중에 팔천만 결의를 통합시키는데 원불교 역할을 많이 기대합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 문재인 정부는 이 백신 확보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접종률도 많이 높아져서 어, 상당히 좀 조금씩 잡혀가는 느낌이 드는데 에, 부려튼튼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태 민안을 위해서 제가 집권 여당으로서 열심히 역할을 하는데 우리 원장님이 저희 민주당의 여러 가지 많은 조언 부탁을 드리겠고요. 특히 우리 원불교 출신 한병도 의원님 와 있고 제 보좌관 비서관들이 다 원광대학교 출신이고, 어, 그래서 가끔 제가 뭐 익산이 제가 여산송씨인데 익산이 제 예, 시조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아, 예. <laughs> 네.
우리 이영빈 의사 출신 비대위원 같이 왔고요.
네.
오늘 좋은 지혜의 말씀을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